성경의 계시 중에 단순 명료한 것은 하나님은 사람 앞에 생명 나무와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를 두셨습니다. 사람은 생명 나무를 선택하거나 선악의 지식의 나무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뱀의 속임수에 하와가 속아 선악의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사람의 존재 안으로 받아들임으로 사람 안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아 하나님을 닮는 그릇으로 지음받았지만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들이기에 앞서 죄된 생명이 되어 타락하는 길로 갔습니다. 사람이 원한 것은 그런 불행한 것이 아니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의 생각과 판단으로 결정한 결과 죄와 사망을 가져왔고 타락한 육신 안에 죄가 살고 그 사람을 지배하는 비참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사람 안에 들어온 죄의 배후의 마귀, 곧 불순종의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는 이 세상의 임금이라고 하는 영이 그 타락한 사람의 마음 안에 역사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타락은 이 세상도 하나님께 반역하는 상태가 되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상태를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에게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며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골로새서 2장 15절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사탄의 권세를 짓밟아 십자가로 승리하셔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람 안에 있는 죄와 사망과 육신과 세상과 마귀를 완전히 끝내셨습니다. 아담 안에 있는 옛 창조를 끝내시고 새 창조를 가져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님은 신 포도주를 받으신 다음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고 하셨는데 여기에 다 이루었다는 것은 모든 성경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과 예언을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누가복음 23장 45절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고 했는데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이 찢어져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0절 그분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인 휘장을 찢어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편에서 다 성취하신 구원의 역사 곧 생명나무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사람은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면 그는 생명나무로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기 안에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선물로 받을 뿐만 아니라 생명주는 영이신 성령님을 모신 하나님을 닮는 그릇이 됩니다. 그 모든 것은 사람의 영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람의 죽은 영이 살아났고 그 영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가진 것입니다. 문제는 구원받은 성도가 아직 몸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몸 안에는 여전히 죄가 웅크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창조를 가져오셨습니다. 그 새 창조는 사람의 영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고 성도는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육신의 생각 곧 죄된 본성에 따른 생각을 하면 죽음을 경험하고 영의 생각 곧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생각을 하면 생명과 평안이 따라옵니다. 생명나무로 매일 나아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더 잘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아무것도 아니며 마귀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사람이 낡아져가고 부패할 몸을 가졌으므로 이 몸의 구속이 남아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다른 것이 아니고 선과 악의 지식과 관계합니다. 이 선과 악의 지식은 사람이 이 세상을 살 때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떠난 내가 나옵니다. 아무리 정당하고 옳은 결정도 거기에 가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납니다. 이사야 14장의 루시퍼가 I will을 5번 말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떠나 내가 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기로 가면 죽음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생명나무로 가면 거기에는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가 앞장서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고 그 말씀을 앞세웁니다. 거기에 생명과 평화가 있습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승리하는 생활과 실패하는 생활은 단순 명료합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 생명나무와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있습니다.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교회와 모든 삶의 현장에 이 단순한 선택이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예수님과 항상 모든 일을 함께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떠나서 독자적인 길로 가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선과 악의 지식과 옳고 그름의 논쟁으로 가시겠습니까? 성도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심을 믿고 말씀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날마다 순간마다 돌이키십시오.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와 안식으로 성도들을 축복하실 것입니다.